진주 지맥을 끄는 무학대사. 이 설화는 진주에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조선 초 진주에는 강씨, 하씨, 정씨 문중에서 많은 인물이 나왔습니다. 태조 이성계는 역모가 걱정이라 진주 사정을 잘 아는 무학대사를 시켜 이곳 지리를 살피게 하였습니다. 대사가 내려와 진주성을 살피고 손댈 곳이 없었으나 대봉산 쪽을 바라보니 산의 기운이 대룡골과 황새 등으로 연결되어 있는 천하의 명당이었습니다. 이에 대사는 대룡골과 황새 등을 잇는 지맥을 끊고 내친 김에 산의 이름도 봉황새가 날아가 버려 정기가 빠진 산이란 뜻으로 비봉산으로 고쳐 불렀습니다. 서봉지란 못도 가마못이라고 이름을 바꾸고 한시름 놓았습니다. 무학대사는 나무를 보고 이성계는 숲을 보아 지맥을 끊었을까요? 천년고도 진주는 꿰어야 보배로운 진주를 위한 적정 문화도시로 지금 힘차게 비상하고 있습니다. 진주의 내력을 예리하게 살펴본 수필가 정영선님의 글을 전영주 목소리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진주 바람. 정영선. 진주는 발전이 더뎌. 좀 높이 훨훨 날아야 하는데. 어른들이 하는 말씀을 종종 들었다. 옛날에 무학대사가 진주에 큰 인물이 나지 못하도록 지맥을 끊어놓았기 때문이라고 했다. 오랫동안 인구는 큰 변화 없이 약 34만여 명 정도이다. 생활도 고만고만해서 구전되는 이야기처럼 늘 그대로인 것 같다. 애나 무학대사가 진주 지맥을 끊고 지명을 바꾸어서 발전하지 못하는 것일까? 진주는 남강을 따라 시가지가 형성되었다. 망진, 석갑, 비봉, 선학, 월화 등 나지막한 산에 둘러싸인 아름다운 도시다. 지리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물, 비옥한 땅, 거센 외풍을 막아줄 산까지 두루 갖추어 사람 살기에 그만이다. 무학대사는 조선 건국을 예언하고 도성을 개성에서 한양으로 옮기는 데 도움을 주어 태조 이성계의 신임을 받았던 사람이다. 이 태조는 지방호족의 세력을 견제했다. 천하명당 진주에 임금을 상징하는 봉황이 자리 잡고 있으니 경계할 필요가 있었을 것이다. 홀어머니를 모시는 지극한 효자이며 이성계의 총애를 받던 무학대사가 진주 지맥을 끊었다는 설화가 전해오고 있다.
고려를 무너뜨리고 조선을 새로 세운 그 무렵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지방에서 인물이 많이 난다는 것은 역모의 가능성이 있는 걱정거리였다. 특히 조선 초기 진주에 강씨, 하씨, 정씨로부터 인물이 많이 나왔다. 그래서 이성계는 진주 사정을 잘 아는 무학대사를 시켜 이곳의 지리를 살피게 하였다. 무학대사가 내려와 진주성에서 대봉산 쪽을 바라보니 천하의 명당자리였다. 대봉산은 큰 봉황새가 사는 외라는 뜻인데 이 산이 있어서 진주에서 인물이 많이 난다고 판단하였다. 이를 어떻게 할까 하고 지맥을 자세히 살펴보니 산의 기운이 대룡골과 황새 등으로 연결되어 있었다. 이에 대사는 대룡골과 황새 등을 잇는 지맥을 끊고 내친 김에 산의 이름도 비봉산으로 고쳐 부르게 하였다. 봉황새가 날아가 버려 정기가 빠진 산이란 뜻으로 그렇게 고친 것이다. 그리하여도 무학대사는 안심이 되지 않았다. 비봉산 밑에 봉이 산다는 서봉지라는 못이 있었는데 그 못도 가마못이라고 이름을 바꾸었다. 가마는 가마솥의 준말이다. 곧 가마솥처럼 펄펄 끓는 뜨거운 못에 봉을 삶는다고 이름을 붙여놓아 봉황새가 이쪽 산에 얼씬거리지 못하도록 하고 한시름 놓았다. 다시 동쪽을 살피니 또 하나의 걱정거리가 있었다. 비봉루 옆자리에 향교가 엄숙하게 자리 잡고 있어 무학대사의 마음이 무거웠다. 어떻게 이런 조그만 산을 둘러싸고 좋은 자리가 이토록 많을까? 나라에서 뛰어난 인재가 많이 나와 장차 새로 만든 조선을 뒤엎을 역적질할 사람이 나올 땅이라 걱정하더니 와서 보니 정말 그만한 땅이로구나. 무학대사는 향교마저 옥봉동으로 옮기도록 하였다. 다시 남쪽을 살피는데 남강 새별이 고개 밑 석용골에 돌산이 튀어나와 마치 용이 꿈틀거리는 모습을 하고 있었다. 무학은 더욱 놀라 신음하였다. 참말로 말 못할 땅이로구나. 이렇게도 골짝마다 명당 자리가 있다니. 급히 사람을 시켜 돌로 된 용을 파괴하였는데 떨어져 나오는 돌조각 하나하나가 모두 용비늘 같았으며 그 돌이 떨어져 나올 적마다 주위에 붉은 피가 흘렀다. 그 핏줄기는 남강에 흘러들어 멀리 의령까지 내려갔다.
진주는 천년고도의 기운을 물려받아 예술인이 많이 나왔다. 우리나라 전국 규모 예술제의 효시인 영남예술제를 개최했고 제70회 개천예술제 행사를 치렀다. 뜻있는 사람들이 학교를 많이 세워서 교육의 도시로 불린다. 현재는 조화와 균형이 있는 적정 문화도시로 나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요즘 젊은이들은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 학력이 높아지면서 일자리와 주거 등 삶의 질적 수준이 높아졌다. 하지만 좋은 직장에 들어가기란 매우 어렵고 집값 또한 너무 올라서 내 집 마련하기가 힘들기만 하다. 젊은이들이 고향을 떠나지 않으려면 안정적인 일자리가 충분해야 하고 결혼하고 아이를 낳아 키울 수 있는 보금자리 또한 마련되어야 한다. 이러한 삶의 조건이 충족되지 못한다면 고향을 떠나는 수밖에 없을 것이다. 다행히 몇 해 전부터 진주에 활기가 생겼다. 정부에서 지방균형 발전 사업으로 공공기관의 지방 이전 및 산학협력을 추진하면서 지역의 성장 거점 역할을 담당하는 혁신도시가 들어선 것이다. 여러 공공기관이 들어오면서 젊은 인재들이 대거 유입되었다. 새 건물을 짓고 거리를 멋지게 정비하였다. 남강과 영천강을 따라 주변 공원을 잘 조성하여 산책로도 많이 만들었다. 공공기관 직원과 그 가족들이 이주하면서 인구수가 차츰 늘고 있다. 좋은 일자리와 불어나는 인구수는 도시 발전의 중요 요인으로 작동하였다. 일자리를 찾아 대도시로 떠났던 청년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다는 소식이 있어 다행이다. 양질의 일자리 창출로 젊은이들이 더 많이 정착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 진주시가 유네스코 창의 도시로 지정되어 시의 품격이 한층 높아졌다. 진주 남강 유등축제는 대한민국 글로벌 축제이다. 역사, 문화, 예술 콘텐츠를 활용한 관광 자원화도 활성화되고 정촌 공룡 발자국 화석단지도 세계유산 보호로 최고 등급이라는 기쁜 소식도 들린다. 비봉산 제모습 찾기 사업으로 시민 생명의 숲이 탄생했다. 금오지 생태공원은 어떤가? 더불어 삶의 질을 향상하기 위한 노력은 여기저기서 발견된다. 오래 살고 싶은 도시, 행복도가 높은 도시로 자리 잡아가는 것 같아 진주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뿌듯하다.
진주는 오래전부터 남명 선비 정신으로 대표되는 진주 정신이 있다. 끊기고 잘린 지맥을 올곧은 진주 정신으로 극복해야 한다. 진주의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가꾸며 지역의 소중한 문화자산을 발굴해내는 일도 중요하다. 진주 시민 모두가 한마음으로 참여하여 가꾸어 나갈 때 남강 500리 물길에 천년의 혼이 신명나게 살아나지 않겠는가. 남강에 띄운 하모와 김시민 유람선은 희망 메시지다. 말에는 힘이 있다. 자신이 세상의 중심이고 내가 사는 지역에 대한 자존감을 가질 필요가 있겠다. 작은 것에서부터 진주를 사랑하는 참 진주인이 되어야겠다. 사람이 진주다.